커피를 타놨다. 얼음이 없다. 얼린 지 한 시간 아직도 안 얼었다.
아씨, 이런.
몸에 붓기 빼려면 얼음찜질 해야 되는데 얼음이 없다. 얼린 지 한 시간 아직도 안 얼었다.
아, 어떤 새끼가 다 처먹었어? 오빠 새끼인가?
시원한 화채가 먹고 싶다. 얼음이 없다. 얼린 지 한 시간 아직도 안 얼었다.
아, 마지막에 먹은 사람 얼음 얼려놓으라고!
국내 최초 오염 및 부식에 강한 제빙봉 스테인리스라 안전해요. 시원한 아이스커피 최고. 여름에 시원한 화채 너무 좋아요.